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질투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창조주 하나님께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나요? 없어요. 그런데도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으니 하나님만 사랑해야 되는 것이 마땅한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사랑을 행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든 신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치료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예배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여 헌신된 삶을 사시고 하나님을 존중하여 온전한 예배자가 되신다면 우리는 올 한 해 동안 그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이긴 자가 될 것입니다.